안녕하세요. 임승수입니다. 오늘은 자본가가 이윤을 어떠한 방식으로 사용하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막지 회사의 사장은 벌어, 벌어들이는 이윤을 개인적으로 소비하지 않고 저축합니다. 구내식당의 노동자들과 함께 오천 원짜리 밥을 먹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았고 자식도 없어서 딱히 들어갈 돈이 없습니다. 골프에도 전혀 관심이 없고요. 이윤을 꼬박꼬박 저축해서 제빵기계와 밀가루를 구입하고 직원을 더 뽑아서 사업 규모를 키웁니다. 규모가 커지니 벌어들이는 이윤도 나날이 증가하겠죠. 이 과정을 자본의 일반 공식을 이용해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순환에서 M으로 시작한 자본금은 제일 순환을 마칠 때는 M 로 불어납니다. 벌어들인 이윤을 재차 투자해서 제이 순환을 지난 자본금은 엠 투 로 더욱 불어납니다. 이런 과정이 지속되면 사업 규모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 이윤을 재투자해서 자본이 덩치를 불려나가는 이러한 과정을 확대 재생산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어리버리 회사는 사장이 낭비벽이 심해서 이윤을 흥청망청 써버린다고 합시다. 한 끼에 이십만 원짜리 식사를 하고 밤에는 비싼 술집에서 수백만 원을 허비합니다. 사장이 이윤을 사치스러운 생활비에 흥청망청 써버리니 새 기계를 도입한다거나 공장 규모를 늘리기 위해서 추가로 투자할 여력이 없겠죠. 이런 식으로 공장을 계속 운영한다면 사업 규모는 변하지 않고 똑같은 크기로 유지됩니다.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순환은 늘어나지 않고 그 규모로 계속 되겠죠. 회사 규모에는 변화가 없으며 노동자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이처럼 재투자하지 않고 동일한 생산 규모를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을 단순 재생산이라고 합니다. 왠지 축소 재생산도 있어야 구색이 맞춰질 것 같죠? 축소 재생산은 사업이 잘 안 되어서 기존 자본금까지 털어먹고 회사 규모가 축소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죠. 아무튼 이윤을 지속적으로 재투자해서 자본으로 전환하는 것을 자본의 축적이라고 합니다. 자본의 축적 과정은 자본주의 사회가 계속되는 한 끊임없이 계속되겠죠. 모든 자본가가 더 많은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윤을 재투자할 테니까요.
이번에는 자본의 유기적 구성이라는 개념을 알아봅시다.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우선 기술의 발달이 생산 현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지막지 회사는 백억 원을 생산에 투자합니다. 불변자본 C인 밀가루와 제빵기계 구입에 이십억 원, 노동력인 가변자본 V 구입에 팔십억 원을 투자합니다. 이때 불변자본과 가변자본, 그러니까 C와 V의 비율을 계산하면 영 점 이오가 나옵니다. 불변자본 C와 가변자본 V의 비율을 자본의 유기적 구성이라고 부릅니다. 거칠게 얘기하자면 투자 비용에서 인건비 대비 설비 투자비의 비중입니다. 투자비 백억 원 가운데서 팔십억 원이 인건비이니 매우 노동집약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 무지막지 회사에서 추가로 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그동안 새로운 기계가 발명돼서 노동자들의 업무를 대체했습니다. 무지막지 회사의 사장은 백억 원의 투자 비용 가운데 팔십억 원을 밀가루와 기계 구입한 데 쓰고요. 이십억 원을 노동자 고용에 사용합니다. 불변자본 C의 구입에는 팔십억 원, 가변자본 V의 구입에는 이십억 원을 사용한 것이죠. 그러면 이때의 자본의 유기적 구성을 계산해 볼까요? 자본의 유기적 구성이 기존의 영 점 이오에서 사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투자비 백억 원 가운데 설비 투자비 비중이 대폭 증가했다는 의미죠. 이렇게 가변자본 V에 대한 불변자본 C의 비율이 상승하는 것을 자본의 유기적 구성의 고도화라고 부릅니다. 기술이 발달해 새로운 기계가 등장하면서 투자액에서 인건비 비중이 줄고 설비 투자비가 증가하는 것을 뜻하죠. 이렇게 자본의 유기적 구성이 고도화되면 투자 비용에서 인건비보다 설비 투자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기계가 사람이 하는 일을 대체해서 결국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쫓겨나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마르크스는 자본론에서 일자리를 찾지 못해 실업 상태로 있는 사람을 산업예비군이라고 불렀는데요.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 입장에서는 참 막막한 노릇이지만 자본가에게는 산업예비군의 존재가 오히려 큰 도움이 됩니다. 대규모의 산업예비군이 존재하면 자본가는 대체 인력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노동자와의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에 섭니다. 자본가는 급속한 경기 팽창 시기에도 필요한 인력을 적당한 임금 수준으로 손쉽게 고용할 수 있죠.
자본의 축적 과정에서 기술의 발달로 새로운 기계가 도입되면 산업 예비군과 빈곤층의 수는 증가합니다. 마르크스는 이런 현상을 자본주의적 축적의 절대적 일반 법칙이라고 불렀습니다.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이윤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물론 자본주의 기업은 이윤 추구가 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윤이 안 나는데 어떻게 생산하겠습니까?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 이전에는 이윤 발생 여부를 따지지 않고 농사짓고 물건 만들어서 생활을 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꼭 이윤이 생겨야만 물건을 생산할 필연적 이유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 열 명이 산속에서 아늑하게 살려고 통나무 집을 지을 때 이윤을 계산하면서 짓지는 않습니다. 자신들이 살기 좋게 지으면 그만이죠. 솔직히 이윤이 안 나도 얼마든지 생산이 가능합니다. 단지 우리는 자본주의 시스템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이윤이 생산의 유일한 목적이라고 믿을 뿐입니다. 마르크스의 관점에서 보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은 인간의 노동이지 이윤이 아니기 때문이죠. 마르크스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려면 생산수단의 소유권 문제를 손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노동자가 임금노예로 착취당, 착취당하는 상황에서 벗어나 생산활동의 주체로서 존중받고 회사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봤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본가가 독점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생산수단을 공동체의 소유로 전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르크스는 생산수단을 공유하면 소수의 사리사욕을 위해 사회의 자원과 재원을 낭비하지 않고 공동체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러면 이윤이 나지 않는다는 이유로 노동자를 해고한다거나 생산을 멈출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필요한 만큼 일하면 될 테니 쓸데없이 장시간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산업재해도 크게 감소할 것이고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이윤 창출이 생산의 목적이 아니라면 이윤을 계산하는 일조차 없어지지 않을까요? 그런 사회가 되면 빵 만드는 노동자 김개똥 씨의 하루 여덟 시간 노동은 다음처럼 바뀔 겁니다. 물론 새로운 사회에서도 회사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는 회사가 벌어들인 수입 일부를 재투자하기 위해 잉여같이 비슷하게 아마 따로 모아둬야 할 겁니다.
다만 그런 재투자 비용 역시 노동자들이 스스로의 필요에 의해 자발적으로 결정한 것이고 재투자로 인해 발생하는 추가적인 부 역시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상 잉여노동이 사라지, 사라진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르크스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오히려 소수에게 경제력이 집중되어 자본 독재가 벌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사회에서만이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 가능하다고 본 것입니다. 물론 마르크스의 생각이 공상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발전은 공상이 현실화되는 과정에 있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먼 미래에는 지금과는 다른 방식으로 사회가 돌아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